네, 반갑습니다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2022년 1월 11일, 자, 화요일. 오늘 이제 조합을 3개 준비해 봤고요. 어제 같은 경우에 진짜 여자농구 오버가 안 나서 못 먹었는데, 뭐 간만에 진짜 좀 경기력 엉망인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뭐 지나간 거는 또 지나간 거니까 오늘 또 새롭게 준비해 봤죠. 이제 첫 번째 조합과 두 번째 조합, 그다음 세 번째 조합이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조합 보시면 이제 서울 SK하고 창원 LG의 157.5 오버, 그 다음에 OK금융그룹과 현대캐피탈 경기 OK금융그룹 2.5승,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보시면 OK금융그룹 2.5승, 그 다음에 IBK와 현대건설 IBK 2.5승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서울 SK가 주말에 극적인 또 29점 차이를 역전을 하면서 극적인 승리를 가져왔는데, 그날 둘 다 경기력이 개판이었죠. 진짜 그런 경기가 나오기도 하나 이랬던 그런 경기였는데, 서울 SK는 이제 최근 홈 경기에서는 이제 최근 득점이 거의 평균 득점 80득점 이상이 되고요. 반면에 창원 LG 같은 경우에 최근 원정 경기에서 또 득점력이 괜찮았어요. 그래서 오늘 또 뜬금포로 주말에 그런 경기력이 잊어버릴 정도로 주말에 그렇게 못했었다고? 그걸 잃어버릴 정도로 오늘 좀 다득점인 경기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OK금융그룹하고 현대캐피탈 경기인데, OK금융그룹은 레오 없이 지금 경기한 지 꽤 됐고요. 그 다음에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히메네즈 선수가 최근에는 계속 나왔었는데 오늘 아마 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. 이제 전 경기가 마지막 경기를 하고 이제 펠리페 선수가 다음 경기부터 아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현대캐피탈은 오래간만에 이제 풀타임을 이제 히메네즈 선수가 안 나온다면 오래간만에 풀타임을 이제 국내 선수로 이제 경기를 해야 되고, OK금융그룹 같은 경우에는 국내 선수만으로 그래도 꽤 경기를 많이 치렀어요. 근데 물론 이제 세트를 못 땄었는데 그래도 끈적끈적한 그랬던 경기 세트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현대캐피탈 맞대결에서도, 전 맞대결에서도 그렇고, 뭐 대한항공전에서도 그렇고, 뭐 KB 경기에서도 그렇고, 굉장히 좀 국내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뭐 승리를 못하지만 그래도 좀 끈적끈적한 그런 경기를 좀 많이 치렀었다. 그래서 오늘 2.5 핸디는 저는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 예상이 들어서 축을 잡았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 조합 보시면 똑같이 여기 2.5 핸디 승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IBK하고 현대건설 IBK 이제 2.5 또 승을 갔는데, 현대건설 사실 반대팀을 플러스 핸디를 가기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. 근데 오늘만큼은 왠지 뭐 이긴다는 건 아니에요. IBK가 이긴다는 건 아니고 그래도 좀 풀세트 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현대건설이 최근에 계속 경기력이 좋기도 했고요. 한번 또 미끄덩한 그런 또 타이밍이거든요. 그래서 한 세트 정도는 좀 IBK가 한번 따보지 않을까 라고 예상이 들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조합에는 이제 1번 조합과 2번 조합 모두 들어가 있는 그 조합입니다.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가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날씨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